아, 뭔데?
날폭 나비아미타불 P15 달았어요. 센부.
센부 다운. 센부는 계속 하네.
나이스. A방 몰라.
삐숏에 혼자야. 삐숏 나 혼자야.
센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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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.
B 먹긴 했어요. 나 B 먹어놨어. B 쇼스나 있고 근데.
나 B 갈게요.
원래 한 명 챙겨줘야
B 갈게요.
삐숏.
어디 있다 있다.
필.
필, 필.
아, 필. 아, 이걸?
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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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쏴.
1mm 1mm FRD FRD.
삐숏.
알았어, FRD 알았어, FRD.
FRD, FRD.
아, 천천히 B방 봐봐.
FRD였어.
이게 내가 안전 쓸게, 안전모 쓸게.
왔다. 삐안해, 삐안해, 뭐야.
아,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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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조용 다 조용 다 조용
아, 대가리 뭐야.
삐롱 삐롱.
다 조용 다 조용 다 조용 다 조용.
P70. 해체.
이제
왼쪽 왼쪽 왼쪽. 나이스.
여기 세이브 되니까.
갈게.
센부 다운 센부 다운.
아, 예방, 예방, 예방. 예전, 예전.
오케이.
예방 먹힌 거야?
아, 에방 한대.
센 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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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서.
안 보여. 캐릭이.
아, 센서 센서.
뭐야. 때려 왔어?
A방 잡았어요.
비숍 다운 비숍 다운 비숍 다운 비숍
진짜.
할만해. 아, 할게 뭐.
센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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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.
A 갈까요?
나이스.
A 갈까요? 나, 같이 맞았어.
P50, P50 정도?
뭐 되게?
대문 둘 있으면 될 듯, 대문 둘.
누가 빨리 나 조정 좀 해줘봐.
대문, 대문, 대문. 대문, 대문.
그럼 대문생이 필.
필, 필, 필.
아, 뭔데, 이거?
<laughs> 길카는 칼방 가능해.
아지야, 가오 살려줬다, 아지야.
아, 좋았습니다. <laughs>